안녕. 출근만 하면 정신없이 하루가 시작한다고? 혹시 아침마다 나만 이런가? 혼잣말하는 사람? 이제 걱정 마. 바쁜 아침을 200% 활용하는 꿀팁 5가지 지금 바로 공개할게. 알람은 스누즈 금지. 아, 5분만 더. 이 생각 이제 버려. 스누즈는 오히려 뇌를 혼란스럽게 해서 더 피곤하게 만든대. 한 번에 딱 일어나서 상쾌하게 하루를 시작해보자고. 전날 밤 승리하는 습관. 옷은 물론이고 가방, 도시락까지 미리 준비해놓으면 아침 시간 10분은 그냥 세이브. 꿀잠 자고 여유롭게 아침을 맞이하자. 3분 만에 끝내는 스트레칭. 뻐근한 몸. 3분 스트레칭으로 시원하게 풀어줘. 혈액순환을 돕고 뇌에도 산소 공급. 뻣뻣했던 몸이 유연해지면서 기분까지 좋아질 거야. 든든한 아침 식사 필수. 밥은 먹고 다니냐는 엄마의 잔소리, 이제는 정답. 간단한 시리얼, 과일, 요거트라도 좋아. 뇌에 에너지를 빵빵하게 채워넣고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해보자. 나만의 활력 충전소 만들기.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짧은 명상을 하는 거야. 나만의 루틴을 만들어서 아침을 즐겁게 만들어봐. 커피 한 잔의 여유도 잊지 말고. 자, 어때? 오늘부터 이 5가지 습관만 실천해도 헐레벌떡 출근하는 일은 없을 거야. 우리 모두 여유 넘치는 아침, 기분 좋은 하루를 만들어 보자고. 파이팅!